두 번째 로그 미분법을 보면은, 자, 이 로그 미분법이라는 거 어떨 때 쓰냐면은 이게 보세요, 보죠. 보통 밑과 지수에 모두 뭐가 있는 경우, 밑과 지수에 변수가 있는 경우, 이렇게 변수. 일반적으로 변수하면 뭐 x 같은 것들 이런 것이 있는 식에서는 로그 미분법 써줘요. 그럼 로그 미분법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양변에 절대값에다가 자연 로그를 써가지고, 자연 로그니까 이제 ln이지. 요거를 써가지고 우리가 미분하는 방법을 로그 미분법이라고 해줘요. 자, 근데 우리가 양변의 절대값을 쓰는데 어떤 양변에 모두 양수면은 굳이 절대값을 할 필요가 없어. 근데 음수가 되는 경우는 조심해야 되는 거니까 양변의 절대값을 해줍니다. 자, 여기 먼저 볼게요. 봐봐. 자, 문제를 푸는 순서가 이렇대. 자, 주어진 식의 양변의 절대값에 자연로그를 해준대죠. 그 다음에 양변을 x로 미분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 미분하게 되면은 요게 이제 분모로 들어가지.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은 분자 뭐 1 되는 거 당연하고, 그 다음에 다시 양변을 원상태로 돌린다 뭐 이런 얘기인데, 요거는 문제를 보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자, 지금 보니까 이렇게 보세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분모에도, 아니 분모라네, 밑에도 변수가 있고 지수에도 변수가 있지, 그지? 이렇게 이제 복잡한 거야. 이런 경우에 뭘 해준다? 로그 미분법으로 미분한다. 로그 자 미분법을 써준다. 근데 x가 0보다 클 때는 얘도 양수 얘도 양수니까 전체가 양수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이 굳이 필요 없고, 이럴 때는 바로 자연 로그를 취해줍니다. 자연 로그를 써주는 거야. 양쪽에다가 ln y 이렇게, 얘도 ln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렇게 sin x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이게 지수니까 이것도 앞으로 띠용 내려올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에 뭐야? sin x 형태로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신나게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미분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 미분 Q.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놈 요거 미분하면은 y분의 y prime이 되겠지. 이것도 합성함수의 미분으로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y분의 y prime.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겠냐? 요놈 했고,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서 이제 요거랑 요거랑 이제 곱미분이지. 그 곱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sin 미분하면 코사인 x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sin x 되고 뒤에 거 미분하니까 ln x 미분하면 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봤지? 얘랑 얘랑 곱미분 쓴 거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다 끝난 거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물어본 건 뭐야? 여기서 자, y prime만 물어본 거잖아. 그죠? 그러면 원상태로 돌려야 되는 거니까 양변에다가 요거 y를 곱해줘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놓고 얘가 곱했다고 상상을 해주면 y prime은 y 곱하기 뭐다? 아이고, 이게 한참 써야겠네. 이렇게 8이 빠지도록 써주면 되겠지. 왠지 x분의 앞에 써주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바꿔 써봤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원 상태에서 이제 y가 누구였어? 요거였잖아, 그지? 그럼 요거도 넣어주는 거야. 그럼 x에 sin x제곱에 코사인 x ln x 플러스 x분의 얼마? 뭐 sin x 여기까지 해주면 이제 잘했다고 소문이 나겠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자, 할렐루야지. 여기까지 바꿔. 그 다음에 이거 하나만 더 해줄게. 두 번째 것도. 여기도 봐봐. 아주 풍년이죠, 그죠? 너무 복잡하지? 이럴 때 이제 로그 미분법을 써줍니다. 미분을 하라고 했을 때 이렇게. 그러면은 이때는 이게 상황에 따라 양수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절대값을 먼저 취해주는 거예요. 절대값. 절대값에다가 절대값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양변에 자, ln을 써준 거야. 자연로그로 이렇게. 그러면 왼쪽은 ln y의 절대값 되고 오른쪽은 잘 봐봐. 얘랑 얘랑 곱했고 얘로 나눴지. 그럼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자, ln의 절대값 x 플러스 2의 얼마? 세제곱 더하기 ln의 절대값 x 플러스 3의 4제곱, 그 다음에 자, 나누겠으니까 빼기 ln의 x 플러스 1의 얼마? 제곱. 이렇게 이제 신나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됐어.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는 똑똑하니까 얘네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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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앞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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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고 상상을 해 줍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나게 미분을 해줘. 그러면 얘를 미분하게 되면은 y분의 y prime이죠. 써줍니다. 그럼 y분의 y prime이 되고, 그 다음에 차례차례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3은 분자에서 있으라고 하고, 자, 요거 미분하면 뭐가 돼? 그냥 이게 분모에 들어가면 되잖아. X 플러스 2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더하기 두 번째 거 얘도 미분하게 되면은 4는 분자에 올라가 있으라고 하고 x 플러스 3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 다음 빼기 다시 요거 2는 분자에 있으라고 하고, 그 다음에 분모 누구? 요게 이제 분모로 들어가면 되겠죠. X 플러스 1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물어본 거 y prime이니까 다시 요 놈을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또 곱해주는 거야. 환장하겠죠. 그러면 이제 이게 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그 다음에 x 플러스 2의 세제곱 x 플러스 3의 4제곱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끔찍한 얘네들을 7할래 8할래 해서 계산한 다음에 곱했다는 뜻이 아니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결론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얼른 도망갈게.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있으니까 빨리 한번 볼게요. 자, 팁 y는 x의 x제곱 이거의 도함수를 구해보래. 그럼 양변의 로그를 취한다. 그러면은 양변의 로그를 취하니까 자, ln y는 어떻게 돼? 자, ln x의 x제곱이 되겠죠? 근데 이 상태에서 x가 이렇게 띠용 나가. 그럼 x의 ln x 이렇게 될 테고, 그 다음 양변을 미분해라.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Y분의 y prime이 되고, 그 다음 오른쪽은 이걸 미분하면 곱미분이야. 앞에 거 미분 1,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거 미분하면 x분의 1이었죠? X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약분되니까 1이 되겠네. 1. 오케이? 자, 그래서 그래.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y prime은 이거 여기다 곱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y의 얼마 lnx 더하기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 앞에서 아까 y가 누구였어? Y가 x의 x제곱이니까 여기다가 x의 x제곱 넣어주면은 결론은 x의 x제곱에 다시 한번 가로 lnx 플러스 1까지 해서 결론적으로 y prime이 여기까지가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점점점 포기하는 소리가 들리네. 자, 다시 봐봐. 마지막 y는 x의 a제곱 이거에 자 미분을 해봐라. 그럼 이제 요번에는 요 a가 그냥 개나 소나 실수래. 그럼 실수도 미분법은 똑같아요. 그대로 어떻게 해줘? 여기 나와 있는 이 y prime은 이게 먼저 앞으로 띠용 내려가는 거야. 그럼 a 내려가고 x에 a 빼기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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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떠들고 있는데 우리 이것도 패스 넘어가고 결론만 이야기할게. 요거 a x의 x의 a 제곱을 미분하면 a의 x의 a 마이너스 1이다. 앞에도 배웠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게 앞에서 뭐 자연수, 뭐 정수만 이야기한 게 아니고 요 a가 실수일 때도 뭐 가능하다 이런 얘기야. 자, 여기를 보세요. 요놈 보면은 우리가 요 루트 2라는 무리수로 되어 있잖아. 요 무리수가 뭐야? 이게 실수잖아, 실수, 그지? 그럼 이것도 그냥 얘랑 얘랑의 뭐로? 곱미분으로 그냥 하란 얘기야. 그럼 결론적으로 보면 y prime은 요 앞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X에 자 똑같아. 그냥 루트 2만 앞으로 뚝 내려가는 거야. 내려갔다 쳐. 내려갔고 여기서 빼기 1 해줘야겠지? 그럼 여기는 이제 루트 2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계산 못하니까 놔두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 요거 미분하면 뭐야? X분의 1이었죠? 기억해야 돼. 자연로그니까 미분하면 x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상태에서 이놈이 뭐가 돼? 이놈 플러스 x의 루트 2 마이너스 1로 하나 정리할 수 있겠지. 설마 이거 모르지 않지? 요거 자, 이게 뭐야? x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은 루트 위에다 마이너스 1을 더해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보니까 요 놈하고 요 놈이 느낌이 요게 똑같은 게 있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한번 묶어주는 센스. 뭐 묶어줘도 안 돼도 안 묶어줘도 되긴 하는데 그냥 왠지 묶고 싶어서 한번 묶어봅니다. 그럼 루트 2에 lnx 더하기 1까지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네요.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요거 두 번째 거까지만 하자. <clears throat> 자, 얘도 보면은 요게 이제 3제곱근이잖아. 그죠? 그럼 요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1 마이너스 탄젠트 x에 얼마가 돼? 3분의 1제곱을 의미하는 거거든. 그리고 이걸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요 놈이 먼저 앞으로 뚝 내려가죠. 내려가니까 3분의 1 내려가고 1 마이너스 탄젠트 x에 여기서 빼기 1 하니까 얼마야? 우리 머리가 좋으니까 암산해서 마이너스 3분의 2가 될 것만 같죠. 자, 그 다음 또 곱하기. 이제 합성함수였으니까 이제 속미분한 걸 뒤에다 한번 곱해줘야 돼. 속미분하면은 자, 이건 의미 없고 탄젠트 미분하면 뭐야? 시컨트 제곱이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x가 뒤에 상큼하게 하나 붙어줘야 돼. 까먹지 않고. 자, 그럼 이제 정리해보면은 여기서 이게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얘가 이제 분모로 들어가겠지. 분모로 들어가면은 아이고야, 이걸 또 떠들어야 돼? 봐봐. 여기 봐. 별의 마이너스 3분의 2면 어떻게 돼? 얘는 이렇게 해놓고 자, 별의 얼마? 3분의 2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이게 이제 3제곱근 별의 제곱분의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예쁘게. 그래서 써주면 이게 이제 3분의 1 되고 지금 요게 요 놈을 정리해 준 거야. 그러면 여기 한번 쓰자. 다시 한번. 선생님은 친절하니까 한 번만 더 써줄게. 1이고 이게 1 마이너스 탄젠트 x의 3분의 2로 오거든. 요 마이너스를 없애면서 이렇게 분모로 집어넣어 준 거야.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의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됐고, 그 다음 여기서 요 3 때문에 여기 3제곱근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러면은 쭈앙 해가지고 결론을 써주면 3 곱하기 3제곱근 1 마이너스 탄젠트 x 전체 얼마? 제곱 요래 해주고 그 다음에 분자에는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x까지 써주면 잘했다고 소문나겠네. 여기까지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하나 더 하자. 그냥 요거까지.
자, 요 놈도 봐봐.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그럼 이것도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요거 3 때문에 얘가 얼마야? 자, 2x-1에 3분의 1제곱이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거는 2x-1에 얼마예요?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해놓고 요 놈은 이제 미분을 해줄 거야. 그러면 y prime은 얘가 먼저 뿅 나가죠. 나가니까 자, 마이너스 3분의 1로 나가고 2x-1 하고 여기서 마이너스 1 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 곱하기 속미분 까먹으면 안 되지. 속미분 하면 2가 생기죠. 2가 뒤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원상태로 가게 해서 이게 또 마이너스였잖아. 그래서 얘를 아이구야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3분의 1 써졌다고 상상을 하고 여기 이렇게 갑자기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어. 왜? 자, 2x 마이너스 1에 얼마? 3분의 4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1 하고 곱하기 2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또 하나 이제 볼 게 뭐냐면은 요 놈이 좀 느낌이 있지? 요거 3 때문에 얼마가 돼? 이게 3제곱근 2x 마이너스 1의 이게 4제곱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3제곱근 요게 지금 4개였잖아. 그지? 요거를 쪼개는 거야. 이렇게 2x 마이너스 1의 3개와 2x 마이너스 1의 1개로. 그러면은 여기서 요 놈이 얘랑 맞아. 지수가 똑같잖아. 그럼 얘가 이제 하나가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예쁘게 한번 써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앞에 써주고 자, 3 요거 있었지? 요거 3 써주고 얘를 정리하면 요게 하나 앞으로 나왔다고 상상을 해서 요렇게 2x 마이너스 1 하고 3제곱근 2x 마이너스 1 하나 분모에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야 요거 아까 여기 썼지? 요게 여기 또 올라오겠다. 그래서 2까지 이렇게 써주면은 잘했다고 소문이 나겠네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이게 답이야. 응? 자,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입니다.